여러분 안녕하세요. 꿀터진네입니다. 저는 방금 어, 김주환 교수님의 음, 연애, 사랑에 대한 영상을 보고 왔는데요. 그래서 번뜩 드는 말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음, 아, 저는 오늘 투자 일 호기를 만나기 삼백팔 일 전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나를 사랑한다라는 말을 들으면 약간 오글거리는 느낌 드시는 건 없으신가요? 저는 나를 사랑한다는 말을 들으면 약간 오글거리고 약간 인스타그램 감성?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좀 껄끄러웠는데, 어, 제가 결혼을 하고 아이를 키우다가 어느 순간 나만의 온전한 시간을 갖게 되었을 때는 아, 정말 행복하다. 아, 내가 이런 아이였구나. 내가 제삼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는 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아, 누군가는 자기 자신과 연애를 한다고도 얘기했는데 어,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어렴풋이는 알겠다. 이 감정이 정말 오랫동안 지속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과 비슷한 것으로 내가 나를 사랑한다라는 말에 대해서 이제는 더 이상 오글거리는 감정보다는 어, 나도 한번 내가 나를 사랑하는지 어, 사랑해야 될 거야. 당연히 사랑하겠지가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저 마음 깊숙한 곳에서 우러나와서 내가 나를 사랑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오늘 김주환 교수님의 영상을 봤더니 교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무언가를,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건강과 행복을 바라는 것이다. 그것은 내가 나를 사랑할 때도 마찬가지다라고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았어요. 내가 나의 건강과 행복을 바라나? 그냥 그렇겠지 막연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내가 나의 건강과 행복을 바라고 있을까? 하고 한번 질문 형식으로 저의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그랬더니 맞다라는 대답이 다행히도 나오더라고요. 저는 저 자신의 행복과 건강을 위해서 늘 노력하고 있고, 어, 지금도 그 연장선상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것을 꾸준히 잘 실천해 나가자라는 생각이 들면서 여러분들도 한번 나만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는 하루하루가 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자신에게, 내가 가장 사랑하는 자신에게 떳떳한 하루하루를 보내기를 응원합니다. 여러분도 저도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